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It's SHOW time! 쇼쌤이에요. 오늘은 제가 5:5 가르마 타는 방법과 어울리는 얼굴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5:5 가르마를 타는 지점이 눈썹과 눈 정 가운데 지점에서 쭉 올라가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그냥 이렇게 일자로 쭉 타시는데 이렇게 일자로 타시게 되면 부자연스럽고 가르마가 잘 보일 뿐만 아니라 볼륨이 잘 살지 않아요. 그래서 이 검지를 갈고리 모양으로 이렇게 잡고 이 정 가운데 지점에서 지그재그로 이렇게 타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타면 가르마가 훨씬 잘 안 보이고 볼륨이 자연스럽게 살아서 자연스럽게 가르마를 타실 수 있습니다. 가르마를 탔으면 드라이기를 가지고 볼륨을 살려주시는 거예요. 손가락을 빗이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잡으신 다음에 뒤로 당겼다가 살짝 올려주세요. 약한 바람으로 뿌리에만 열어주시는 거거든요. 살짝, 그리고 3초 열이 식어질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볼륨이 살았죠? 반대쪽도 똑같이 살짝 올린 다음에 자연스러운 5:5 가르마가 완성이 되었어요. 볼륨 보이시나요? 이쪽을 중심에서 봐주세요. 5:5 가르마에 어울리는 얼굴형은 동양인 얼굴같이 볼살이 많거나 통통하거나 각진 얼굴형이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윗부분만 볼륨을 살려주시면 얼굴이 상대적으로 길어 보이기 때문에 보완하실 수 있으세요. 이상 쇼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번엔 6:4로 돌아올게요.